스타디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시작은 쟁탈을 준비하세요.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될 수도사 젠야타.
징벌주의 부귀를 누릴 것이요.
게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관중들이 환호하고 있군요. 거물들이 경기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무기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비할 시간을 갖겠습니다. 스타디움에서는 누구나 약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프로들이 선택한 예시 빌드로 게임의 첫 단추를 끼워보세요.
선크림이냐, 선블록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곧 첫 번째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팀들이 준비하고 있네요.
선크림이냐, 선블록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경기장은 준비됐습니다. 이십 초 남았습니다.
진정한 싸움, 내면에서 벌어지요.
준비 시간이 끝나갑니다.
안녕하시오. 삼, 이, 일.
삼, 이, 일.
삼, 이, 일.
거점 확보를 시작합니다.
의도한 거라네. 여기 적일세.
십 초 후 거점이 열립니다.
공격받고 있어.
리퍼가 경기장에 공포를 불어넣습니다. 거점이 나타났습니다.
내 영혼에 불이 붙었어. 평화가
저기 적들이 있어요. 저쪽이에요.
안녕하시오.
좋았어요.
반갑소.
私がついてる。 저쪽이에요. 너무 많이 다치시는 거 아니에요?
그대를 따라다니오. 활력을 주체할 수 평화가 함께하기.
뒤를 보세요. 카네자카 신사가 당신을 보호해요. 카네자카 신사가 당신을 보호해요.
안녕하시오. 안녕하시오. 거점을 지켜야 하오. 초월할 준비가 되었소.
게일 더마홀.
번영을 체험하시오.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가시밭길이 펼쳐졌소.
완전히 제압당했습니다.
손뼉들 마주쳐야 소리가 나. 반갑소.
이번 라운드를 가져가는군요. 점수는 일 대 영. 정말 치열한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이 다음은 함께 힘을 모으세요. 밀기를 시작합니다. 지금이 바로 팀의 전략을 준비할 시간입니다.
치유 생체장이 준비됐다.
지금까지 엄청난 승부를 봤지만 아직 더 남아있습니다.
삼, 이, 일. 삼, 이, 일.
멋있는 대사, 멋있는 대사.
선크림, 선크림이냐, 선블, 선크림이냐, 선블록이냐.
라운드 준비 시간이 이십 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것이 문제이다. 선크림이냐, 선블록이냐.
공격!
그것이 문제이다.
라운드 시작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삼, 이,
삼, 이, 일. 거점 확보를 시작합니다.
선크림이냐, 선블록이냐, 선크림이냐, 선블록이냐, 선크림이냐, 선블록이냐.
십 초 뒤 임무가 공개됩니다.
그것이 문제이다.
이제 괜찮아졌어요.
도움이 필요해.
바람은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주죠.
하이라이트 영상감입니다.
꿇어라.
인생 평화가 저기 여기 있어.
적 발견.
치유를 개시한다.
치료가 시급. 반갑소.
적이 바리케이트를 밀고 있어요.
가시밭길이 펼쳐졌소. 안녕하시.
저 적들과 교전해야.
적이 우리보다 앞섰어요. 여기 한 놈 있어요. 저쪽이에요.
안녕하시.
캐서디의 놀라운 플레이!
석양이 진다.
운수교통 함께하기. 수적 열세에 몰렸소.
로봇을 확보했다.
지원이 간절하오.
제 방울 소리를 들으세요.
의욕이 불타오르.
전술곡을 활성화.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남은 시간 육십 초.
아픔 사라질 것이. 평화가 함께하리.
거의 따라잡았습니다.
로봇이 밀고 있어요.
번영을 체험하시오.
씻어버려요.
반갑소.
안녕, 아저씨.
삼십 초 남았습니다.
피가 끓어오르네요.
치유되었소. 어찌 그리 표정이 어둡소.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번영을 체험하시오.
이리 와, 걱정 마세요.
십 초 남았습니다.
내가 곁에 있소. 친구, 도움이 필요하오. 번영을 체험하시오.
오키스메 みんなを導いて.
추가 시간에 돌입합니다.
그대 좋지 않은 조직이야.
이번 라운드에서 졌어도 다시 흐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점수 일 대 일. 슈퍼스타들의 어마어마한 플레이. 다음은 격돌 시간입니다. 팀들이 준비를 시작합니다. 모든 선택이 중요합니다.
다들 여기서 치료해.
지금까지 엄청난 승부를 봤지만 아직 더 남아있습니다. 경기 시작까지 이십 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라운드 시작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시오.
삼, 이, 일.
삼, 이, 일.
삼,
거점이 등장. 비거점 공격을 시작합니다.
삼, 이, 일.
야.
삼, 이, 일.
십 초 뒤 임무가 공개됩니다.
내가 곁에 있어, 친구.
거점이 활성화됐습니다.
이쪽이에요.
모든 고통 애착에서 비롯돼 활력을 주체할 수 없어.
내겐 임무가
가시밭길이 펼쳐졌어.
전술국을 활성화.
여긴 없나 보네.
번영을 체험하시오. 그대 좋지 않은 주제.
거점을 확보했습니다. A 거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에 불이 붙었어. 번영을 체험하시오.
젠야타가 눈동자로 보내버립니다. 십 초 후 거점이 열립니다.
저쪽이요. 어찌 그리 표정이 어둡소.
거점이 나타났습니다.
번영을 체험하시오.
정화할게요.
안녕하시오.
여기 한 놈 있어요.
공격받고 있어.
전술국을 활성화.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오키츠네 사마, 민나を導いて.
번영을 체험하시오.
라인하르트 정말 끝내주는 솜씨입니다.
평화가 번영을 체험하시오. 활력을 주체할 수 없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패배 승리는 뛰어나 있었어.
앵커가 경기장에 공포를 불어넣습니다.
번영을 체험하시오.
저기 적들이 있어요. 준비하세요.
내 영혼에 불이 붙었어.
제가 불타고 있어요.
지원이 간절하오.
라운드에서 승리할 점수 이 대 일. 누가 경기를 주도했는지 보시죠. 다음 경기는 엔진 풀가동. 이번 경기는 화물 경주입니다. 팀들이 전략을 점검할 시간입니다. 모든 팀이 승리를 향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경기장이 부르고 있습니다.
고통을 극복하시오.
이제 이십 초 남았습니다.
삼, 이, 일. 삼,
라운드 시작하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삼, 이, 일.
다음 거점을 차지하면 경기에서 승리합니다.
삼, 이, 일.
삼, 이, 일.
삼,
이제 바로 시작합니다.
완충제를 보강해야겠어.
지원이 간절히.
준비돼. 필요한 사람 없나?
저기 여기 있어.
좋았어요. 제가 불타고 있어요.
적팀이 체크포인트 일에 도착했습니다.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젠야타가 모두 눈동자로 보내버립니다.
활력을 주체할 수 없어.
다들 여기서 치료해.
게일 넘어 홀.
번영을 체험하시오.
적을 완전히 따돌립니다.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번영을 체험하시오.
제가 불타고 있어요.
키리코가 한 발 앞서갑니다.
내 영혼에 불이 붙었어.
결승선까지 반 정도 도착했습니다.
평화가 함께 안녕하시오. 공격받고 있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디바가 자기가 최고라는 걸 보여줍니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私がついてる。
선크림이 선크림이냐 선블록 선크림이냐 선블록이냐 그것이 문제다. 정의 부조화에 직면했어.
화물 위치는 막상 막합니다.
지원이 간절하다.
전술국을
의욕이 번영을 체험하시.
솔저 세븐티식스가 맹활약을 하는군요.
아직 대항해야 도박수.
게일 넘어
모이라 믿기 힘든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적을 완전히 따돌립니다.
초월할 준비가 되었어. 내게 와서 치유를 받으시오.
아군이 마지막 구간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치유를 받으시오. 경계하시오.
전술국을 활성화.
적 발견.
도움이 필요. 그대의 길에 번영을 체험하시오.
적을 발견했어요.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승리를 가져갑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크루세이더를 위해.
다시 봐야 할 장면이 있습니다.
만진.
私がついてる。